반야바라밀다 신경반자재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 시주교노 공도 일체고의 사리자색불이공 공불이세색즉시공 공즉시색수상행식역구여시사리자시제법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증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시 무한이비설신의 무색성향미촉공 무한계내지 무의식계 무무명영 무무영진내지 무노사영 무노사진 무고진멸조 무지영 무득이 무소득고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 무심무가의 무가의 공무유공포 원리전도 공상구경열반 삼세대부를 반야바라밀다 고득안욕자라 삼량삼보를 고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진실불어 보설반야바라밀다 주즉설주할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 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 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 사바.
그냥 시작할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 년 홍콩 홍법원 혜국 큰스님 초청 대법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홍법원 주지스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셔가지고 목탁에 맞춰 반배 예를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영광스럽게도 그 한국에서도 잘 모시기 어려운 대한불교 조계종 전국선원수좌회 대표이시고 지금 석종사의 선원장으로 계신 혜자 국자 큰 스님을 모시고 그 귀하게도 홍콩 홍법원에서 대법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께서 이렇게 모두 어려운 자리, 쉽게 맞이하기 어려운 자리에 이렇게 오신 것이 여러분들의 큰 복이고요. 그리고 멀리서 동안거나 하안거나 결제 중에는 절대로 움직임이 없으신 큰 스님이신데 홍콩 홍법원에서 우리가 이렇게 발원을 한다는 그런 말씀을 듣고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셨습니다. 큰 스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함께 또 결제 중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큰 스님을 모시고 오신 세 분 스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일요일이라 다 같이 일정들이 있으셨을 텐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신심이 있어서 이렇게 큰 스님 법을 청하려고 이렇게 또 오신 여러분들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법회를 잘 맞이하시고 여러분께 좋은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크가 조금 웅웅거려가지고요. 다 들리시면 그냥 그대로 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례 헌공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래신 불자님이 대중을 대표하여 부처님 전에 착용황을 올리겠습니다. 참석하신 불자님 그리고 내귀빈 여러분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삼귀의례가 있겠습니다. 삼귀의는 찬불가로 하겠습니다. 모두 합장해 주십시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큰 스님께 법을 청하는 청법가가 있겠습니다. 모두 합장하시고 피아노 선율에 맞춰 봉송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목탁에 맞춰 저희 큰 스님께 삼배 예를 올리겠습니다.
문 앞에 있는 보살님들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예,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입장이 있겠습니다. 죽비 소리에 맞춰 경건하게 명상해 드시길 바랍니다.
치신 발음 대자대비 불보살님 이 도량에 내려오셔서 거의밀 청법 대중들을 위하여 증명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과거 전생으로 오늘날에 이르도록 마음 마음 온 마음을 하지 못하고 잠깐 동안 빌려 쓰는 이 몸을 나라고 잘못 생각하여 감정에 끌려다니느라 나고 죽는 생사 윤회를 하옵는 바 이차인연 법문 청법 공덕으로 모든 죄업은 소멸하고 모든 소원 성취하여 필경보리심을 발하여 지단나. 저는 지금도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면 오늘 하루 내 인생 점수가 과연 얼마나 됐을까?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와가지고 그냥 태어난 게 아니고 아버지 정충이 약 이억 생명이 나와서 어머니 난자의 인도를 받아서 어머니 태 속에서 이억 대 일이 경쟁률을 뚫고 이 세상에 태어난 소중한 생명들인데, 그렇게 소중한 생명으로서 과연 나는 몇 점짜리 인생을 살고 있을까? 자기 자신이 인생 점수를 한번 가만히 돌아보면 자기가 가야 할 길이 보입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고승들은, 성철 큰스님 같은 그런 분들은 우리가 한창 공부하다가 찾아가면 너는 어디서 왔느냐? 이 몸뚱이 어디서 왔느냐가 아니라 인생이란 어디서 왔다가 네 마음이 오늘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느냐? 미운 마음이나 원망하는 감정을 따라가고 있느냐? 아니면 나는 누구인가? 오늘 내가 깨어 있어서 오늘 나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떠한 발자국을 찍고 있는가를 분명히 물어보는 말을 너는 어디에서 왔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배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정승이 여러분들처럼 법문을 들으려고 큰 절을 찾아와서 법당 벽화에 옛날 고승들 그림이 쭉 그려져 있으니까 저렇게 고승들 그림은 그려져 있는데 저 고승들은 어디를 갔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 이 경우에 이 세상 다 살고 저승으로 딱 돌아갔을 때 염라대왕, 여러분들이 마음의 잠재의식을 염라대왕이라고 하는데 염라대왕이 과연 인생에서 인생 점수를 몇 점이나 받고 왔느냐? 인생 점수는 여러분들 하루하루 사는 것이 여러분들 잠재의식에 그대로 사진이 찍힙니다. 그대로 녹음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내 점수가 얼마나 됐는가를 알고 싶으면 과연 나란 누구인가? 흔히 세상 사람들은 내 혼자, 내 혼자 힘으로 독립된 존재로서 살고 있는 걸로 그렇게 압니다. 그러나 내가 가만히 돌아보면 저 나무 한 그루 풀 한 포기가 밤새 산소라는 공기를 안 만들고 공기가 없다면 여러분들은 십 분도 못 살고 죽습니다. 아, 나무 한 그루 풀 한 포기가 날 먹여 살리고 있구나. 떠다니던 구름이 비가 돼가지고 저 산에 있는 에너지를 머금고 물이 돼가지고 이러한 물을 얻어먹고 우리는 내 에너지를 만들고 떠오르는 태양열 에너지, 태양에서 칼로리를 섭취해서 내 체온을 만들고 대지에서 나오는 음식을 가지고 우리 생명을 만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혼자 살아가는 게 아니고 온 우주가 떠받들어서 왕자 왕비처럼 떠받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러한 우주 자연의 생명은 크게 생각을 안 하고 내 감정 따라서 내가 화가 나면 화나는 감정을 따라가고 내가 슬프면 슬픈 감정에 들어눕고 내 감정의 노예 노릇하느라고 그 소중한 인생을 너무나 많이 낭비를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와서 저는 옛날 지금부터 한 <coughs> 육십구 년도니까 <coughs> 한 사십오 년 전에 해인사 팔만대장경각에서 과연 나는 누구인가?
내가 나를 깨닫기 위해서 부처님께 손가락을 펄펄 불을 태워두고 태백산 도솔암 들어가서 살 때가 있었는데, 그때 지금도 다음 생에 태어나가지고 다시 이 세상에 온다면 기꺼이 손가락을 연비하고 스님의 길을 가겠습니다 하는 그 원이 저한테 제일 개인데, 제일 원인데 왜 그런 마음이 나느냐 하면은, 저는 이 세상에 와서 초등학교 때는 교회를 좀 다녔었는데 모든 중생은 죄인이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나는 죄인인 줄만 알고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절에 와가지고 부처님 참선법을 하다가 홀연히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보는 놈이 내 주인이 참나가 따로 있다는 것을 홀연히 알고 나서 부처님께서 이 지구상에 와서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 준 게 중생은 죄인이 아니다. 여러분들은 죄인이 아니다. 우리들의 생명의 본질은 죄에 물들지 않는다. 어제 저녁 깜깜했죠? 어제 저녁 깜깜한데 그 깜깜한 상태에서 태양광명은 그대로 있었습니까? 아니면 어디로 다른 데로 갔습니까? 태양은 그냥 그 자리에 있었죠? 그러면 그 광명 그대로인데 왜 어두웠습니까? 어두움을 불교 용어로 죄라 그럽니다. 태양광명은 그 당시에도 어두움이 요만큼도 없고 그대로 저 광명 그대로인데 지구가 자전과 공전을 하면서 태양의 등을 돌려서 자기 그림자가 어두움, 바로 죄입니다. 그럼 우리 인간들이 볼 때 인간들이 마음광명, 태양광명보다도 더 맑은 참나의 마음광명은 어두움이 없습니다. 그걸 부처라 그럽니다. 그걸 부처라 그래요. 여러분들이 마음광명이 전혀 죄에 물들지 않는 대자유 완전한 평화가 내 본 모습이라면 그걸 알고도 그걸 찾지 않는다면 그건 참으로 어리석, 어리석은 일이고 억울한 일이고, 그래서 지금도 나는 부처님께 절할 때마다 고마운 게, 아, 모든 종교는 인간들을 죄인이라고 하는데 부처님이 이 지구상에 와서 죄인은 없다. 인간들 생명의 본질은 대자유다. 완전한 광명이다. 그래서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우리 <clears throat> 옛날 원주민들이 부모님이 딱 돌아가시고 나면 딱 무덤에 묻어놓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가장 먼저 읽어드리는 시가 내 무덤 앞에서 울지 마십시오. 나는 거기에 없답니다.
나는 저 허공을 불어대는 천개의 바람이요, 익은 곡식비를 내리쬐는 태양빛이 바로 나입니다. 나는 당신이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 아름다운 빗소리입니다. 새들이 하늘을 날아갈 때 받쳐주는 허공이요, 내 무덤 위를 비춰주는 반짝이는 별빛이니 내 무덤 앞에서 아파하지 마십시오. 나는 거기에 없답니다. 나는 영원히 죽지 않았답니다. 그러한 사상들이 바로 부처님 사상인데, 그러면 여러분들 몸 안에 이 몸뚱이를 말을 하게 만들고 여러분들을 듣도록 만들고 과연 누가 하는가? 나는 눈이 하는 걸로 알았습니다. 눈이 보는 걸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일찍 절에 들어왔는데도 나는 학자의 길을 가려고 <coughs> 법화경과 화엄경을 열심히 연구를 하려고 그 길로 가려고 했는데 성철 큰 스님께서 한번 내려오너라 해서 해인사를 갔더니 이런 걸 떡 듣고 들고서는 밤입니다. 저녁에. 이게 보이느냐? 성철 큰 스님은 워낙 사투리가 심하고 말이 워낙 빨라가지고 한국말인데 통역을 해야만 알아듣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안 들어봐서 그렇지 그냥 말하는 게 아니라 이게 보이느냐 하는 식이 아니라 여민아! 딱 그렇게 합니다. 꼭 그렇게 합니다. 예, 스님 보입니다. 뭐로! 뭐로 보느냐? 그렇게 빠릅니다. 그래서 스님 눈으로 봅니다. 여러분들도 이걸 들고 혜국 스님 얼굴이 보이느냐 그러면 보입니다. 무엇으로 봅니까? 하면 눈으로 본다 그래요. 다 눈으로. 그래서 나도 눈으로 봅니다. 그랬더니 불을 탁 끄두고, 그 당시에는 해인사가 전기가 없었습니다. 기름불을 쓸 때였습니다. 불을 탁 꺼두니까 깜깜하죠. 전기가 하나도 없으니까. 깜깜한데 이걸 들고는 이걸 들었느냐 안 들었느냐? 들어 안 들어! 딱 그렇게 말씀하세요. 스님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럼 아까 본다는 눈은 어디 갔느냐? 눈 이마에 있습니다. 그럼 왜 안 보이느냐? 왜 보이지를 않느냐? 한국말이 못 알아들어서 인사만 하고 간다고 아까부터 얘기를 들었습니다. 에, 그럼 무엇으로 보느냐? 눈으로 본다고 했는데 눈이 어디 갔느냐? 눈 이마에 있습니다 하니까 왜 안 보이느냐? 왜 안 보여요? 왜 안 보입니까? 저는 깜깜해서 안 보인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깜깜해서 안 보입니다 했더니 성철 큰 스님이 소리를 지르시면서 욕을 하시면서 부엉이나 올빼미나 즉 고양이 같은 건 깜깜할수록 더 잘 보는데 너는 고양이 눈만도 못하냐. 우리는 눈으로 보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서 성철 스님이 하는 말씀이 만약 인간이 눈으로 보는 거라면 사람이 곧 죽고 난 다음에 눈이 역력히 있는데 왜 못 보느냐? 만일 귀로 듣는 거라면 사람이 곧 돌아가셔서 귀가 역력하게 있는데 왜 못 알아듣느냐? 영혼이 몸 안에 있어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들을 때는 잘 말을 하다가 영혼만 딱 나가버리면 눈이 있어도 보지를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하니, 눈으로 보는 게 아니요 귀로 듣는 게 아니요 입으로 말하는 게 아닌데 너는 누가 참나인지 내가 누구인지를 모른 채로 감정이 하자는 대로 화가 나면 화나는 데 끌려다니고 슬프면 슬픈 감정을 따라다니고 그러느라고 인생을 평생을 낭비하고 있다. 네가 누구인지.